피곤해도 스트레스 풀러 와야 돼. 다음 주에 비 온다 하니까 오늘 하고.
와, 8명 본다.
맞아, 랜딩 어렵다. 잘피 알이 알 많아요. 이거 무늬 아니에요? 갑오징어 알인가? 모닝커피. 아, 멀리 갔노? 멀리 갔네. 클리피님, 저 작은 막바지에서 어떤 분이 한 수 올렸어요. 한 키로급. 와, 대박.
랜덤 낚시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잡은 거 보여주세요.
잡은 거야? 뭐 잡아야 보여주죠. <laughs> 어? 뜰채, 뜰채. 갖다 놨나? 왔어, 왔어.
왔어.
왔어, 왔어, 왔어. 갑이네. 아, 갑이. 와, 일로 쏘는 거야, 이거?
갑이는 이렇게 해야 되니까.
아이, 갑이라도 이거, 아, 머리야.
무리 같으면 꽁지 부분에가 탁 그으면 되는데.
갑이 왔습니다. 갑이.
감이 없이.
다른 분도 이거 스텔라 <laughs> 맞냐고. 네, 믹스판 맞고요. 릴은 다이와 크로스파이어 보급형. 왔어요, 왔어요.
그것도 나오네.
나오네요.
야, 내 진짜 범인 진짜 오늘 라이브로 봤기 때문에 니는 진짜 이제 니리스테네 이제.
내만 안 나와.
우와.
사빈 그래서 빠뜨려.
이야, 좋다 좋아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좋다 좋아. 오.
나 괜히
와.
오늘 좀 되겠다. 물 좀 빼자.
제발 저 돌려가지고 사부님한테 한번 쏴버려.
<laughs>
제발 저거.
와.
아, 먹물 아직 들었다.
좋았어.
서범이.
와.
먹자. 야, 사진 찍어. 자.
김밥 먹자.
자.
자, 살 찍어가지고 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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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엠글러님.
진짜.
엠글러님.
와. 나이스, 나이스.
아, 저 서버는데요.
어.
다 잘랐어.
여기 달려.
이게 낚싯대 들어놨는데 얘가
아, 뒷동네 구경 좀 하겠습니다.
올랄 때 하나 말렸어.
아, 다 맛있어.